와, 그냥 섭종팀인데 섭종팀이죠. 왜냐면 섭종까지 팔 수가 없으니까. 아, 공동묘지라니 살아있는 스쿼드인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구단주명 네크로맨서로 가라고. 그래서 지금 완전 그냥 모먼트 지금 다 사망행위란 말이야 이거. 야, 엔드 콘텐츠인데 지금 전체 기속이란 말이야. 야수의 심장 모이세요. 환희에 팔고 조롱에 사야 됩니다. 진짜 한번 인생 바뀌고 싶은 사람 도전 한번 해봐. 봐봐, 셰우첸코 빨간불 들어왔지? 이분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분 누군지 모르지만 대단하신 분이에요. 와, 백육십 조를 <laughs> 여기서. 야, 이거 진짜 승부사인데? 와, 여기서 이걸 지금 구매를 걸어? 이분은 진짜 박수 받아야 돼요. 진짜 이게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분. 이분은 진짜 승부사예요. 백조를 버는 법이 뭔지 아세요? 백조를 잃을 각오를 하는 사람만이 백조를 벌 수가 있어요.
진짜 승부사는 빨간불이 아니고 파란불 저리 쌓여있는데도 안 파는 애들 아닌가요?
이분들은 망령이에요. 망령. 무슨 말이냐면 <laughs> 그냥 안고 죽을 각오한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은 용기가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모먼트가 살아남으려면은 말도 안 되긴 한데 그냥 한번 소설 한번 써볼게. 예를 들면 신규 특성이 나왔어. 모먼트만 은카부터 해주는 거야. 진짜 와, 이거 모먼트 은카 이러면은 특성 달 수 있네, 뭐 요렇게 가가지고 가던가 <laughs> 아니면은 마지막 희망이 있다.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마지막 희망. 급여 사만 까주세요. 이거 반짝이는 특수효과 버리고 그냥 일반 시즌카로 살겠습니다. 급여 사만 까주십시오. 패키지에서 풀어도 받아드리겠습니다. 급여 사만 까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삼만 까주십시오. 삼. 딱 삼만 까주십시오. 야, 근데 그거 말고 방법이 없다. 어. 바르셀로나 스쿼드 요청이 왔기 때문에 제가 바르셀로나 스쿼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바르샤 하면은 메시 써야지. 근데 메시를 못 쓰잖아. 야말? 근데 그래도 메시를 넣어야 되지 않나? 스페인도 비행기 타고 가야 되고 경기장도 예약해야 되고 직관을 어떻게 가냐고. 바르셀로나가 내한을 한다고? 언제? 비비큐가 창사 삼십 주년을 맞아 역대급 내한 FC 바르셀로나와 FC 서울의 매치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무려 경기 직관 티켓을 삼만 장이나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방법은 너무 간단합니다. 저처럼 비비큐 앱으로 치킨을 주문하면 추첨을 통해서 바르셀로나와 서울의 직관 티켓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여러분들도 비비큐 앱으로 치킨도 먹고 FC 바르셀로나 내한 경기까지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직관 티켓에 당첨되지 않아도 비비큐 항홀 반말이나 사이드 메뉴를 공짜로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자, 여기서 끝나면 아쉽겠죠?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커뮤니티에 게시글을 올릴 텐데요. 양식에 맞춰서 댓글 작성해 주시면은 제가 추첨을 통해서 총 열 분께 FC 바르셀로나 내한 티켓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비비큐 앱을 통해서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저희 커뮤니티 게시글을 통해서도 많은 참여해 주시면은 저희가 FC 바르셀로나 티켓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육백 조 맨유. 야, 브루노 페르난데스 국화를 갖고 있네요. 야, 신상 부패 국화. 야, 이건 진짜 미쳤다. 이 정도로 좋아, 부패가? 부패가 중거리가 백오십일에 백오십삼이 나와? 크로스, 긴패스, 커브 다 되네? 드리블, 볼컷, 민첩, 밸런스에 반속에 스태미너에 적극성에. 야, 이거 뭐야? 야, 이 정도면은 거의 뭐 그냥 더브라이너보다 좋은 수준인데 이거? 이거 양발이었으면은 진짜 넘사긴 했겠다. 조지 베스트 십 카, 원더보이 베컴, 캐릭 슈슈, 지성이 형님 십 카, 퍼디 바란, 로메로 십삼 카. 오, 아래쪽은 성능, 위쪽은 근본. 후보의 테베즈 구 카, 필요할 때는 이제 호텔 우박도 한번 때려주고, 래시포드도 팔 카가 있고, 솔샤르 육 카도 있네요. 야, 요건 좀 재밌겠다.
형, 나 육모먼트 팀인데 팀갈해야 돼.
육모모드 팀이야? 한번 내가 봐볼게. 보자. 아니야, 넌, 넌 그냥 있으면 돼. 왜냐면 아무도 안 사는 모먼트라서 그냥 있으면 돼. 어, 이거 팔 수도 없어, 어차피. 이거는 그냥 있으면 돼. 와! 그냥 섭종 팀인데, 섭종 팀이죠. 왜냐면 섭종까지 팔 수가 없으니까. 아니, 공동묘지라니. 살아있는 스쿼드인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구단지명 네크로맨서로 가라고. 그 와중에 야, 이거 세메두랑 조르디 알바 백급 맞추면서 열심히 하는 게 너무 미치겠네. 이분 지금 현역 유저란 말이야. 야, 이거 십삼 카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이분 공격 유저예요. 이분 이분 진짜로 게임하시는 분이야. 네, 그냥 섭종 스쿼드라고 좋게 얘기합시다. 모먼트가 이렇게 조롱맞는 날이 오다니. 모먼트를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도 조롱맞는 세상이 돼버렸네. 어? 꼬마가 가성비가 이렇게 좋았나? 칠십이 조에 전체 오버롤이 일삼오로 다 넘는 상태에서 그래도 나름대로는 공격진이 네임드로 구성이 가능하네? 슈팅의 포를란과 발빠른 타겟의 모라타, 체감 좋고 슈팅이랑 연계랑 다 좋은 알바레스랑 그리즈만, 거기에 사울 코케, 뭐 국룰 라인, 든든하게 쓸 수 있는 국밥 라인이죠. 거기에 비첼과 아스필리쿠에타로 센터백 커버 쳐주고, 갈란과 몰리나가 일삼오 넘으면서 어, 팀 너무 좋다 이거. 칠십 조에 잘 뽑았고 어중간하게 양발 고집하다가 비피가 낭비된 부분이 없어요. 알바레즈 그리즈만 쿨하게 약발 친구들로 와버리면서 비피를 아껴줬기 때문에 그런 느낌에서는 낭비 없이 잘 짠 팀이다. 그리고 제가 에이티가 가성비가 좋다 좋다라는 걸 알고는 있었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 나왔네. 어, 요거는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약간 미패 이쁜 팀 하고 싶으면서 가성비 팀을 찾는 분들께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 호펜하임. 야, 최근에 이제 비주류 팀들을 위한 시즌들이 많이 나오면서 극 가성비로 올라온 팀입니다. 그래서 이런 팀들은 실제로 이제 선수 성능이 좋아요. 달리기도 빠르고 크로스도 좋고 시원시원하게 쭉쭉 가고, 그 다음에 아길리뇨, 그릴리치 이런 친구들도 뭐 달리기도 빠르고, 그리고 이제 뭐 카데라베크 이런 친구들도 괜찮죠. 최근에 누군지 모르는 게 문제인 거지 스탯 하나만큼은 정말 최고의 선수들이 모아져 있고, 오, 그레고리치와 베르고스트 투타워 세워놓고 그냥 뚝배기 깬다. 요 팀으로 컨셉도 아주 잘 짰습니다. 와, 심지어 코멜이 국화로 들어와가지고, 야, 전체 오버롤이 지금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네 애들. 니 팀 봤냐고? 아직 안 봤어. 여러분, 상욱이의 신상팀입니다. 백오십 조로 스페인보다 좋게 짰다고 얘기한 원톱의 에우제비오, 요건 인정. 공미의 다르윈 누네스, 거기에 푸트리의 양발의 쾌크치, 거기에 엔조와 비첼. 볼란치가 조금 아쉽긴 하네. 둘 다 느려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는 뭐 감안할 수 있고, 카프데비아의 세메두, 발 빠르고 무난한 윙백들의 후뱅 디아스란 대장에다가 토마스 아라우주, 이 친구도 스탯 엄청 좋거든요. 거의 제이의 디아스 느낌인데. 오, 키퍼 트루빈? 백구십구에 급여 십칠에 일이칠 나오는 키퍼. 어? 어, 진짠데? 어, 잘 짜네. <laughs> 잠깐만. 야, 상우가 너 팀 왜 잘 짜냐? 어, 진짜 내, 내가 진짜 느낄 때는 스페인 백오십 조 팀보다 이게 좋아 보여. 자, 일단 오늘 저도 이제 드디어 팀가를 좀 했습니다. 누굴 샀냐면 요 친구들 샀어요. 요 친구들. 테오, 카푸, 레이카르트, 칼라브리아. 와, 드디어 똑바로 된 팀이다. 씨유 테오, 씨유 테오가 오버래핑 능력이 좀 더 좋아요. 저는 공격적인 풀백을 써야 됩니다, 전술상. 그래가지고 왔고, 요즘에 샤이프가 많이 쓰는 풀백을 수미에 배치해서 또 하나의 윙어처럼 하프 스페이스를 뚫는 카드로 쓰는 그 작업들 저도 할 겁니다. 그리고 카푸가 새로운 시즌부터는 중거리도 좋아가지고, 어, 그리고 훈련 코치만 잘 끼워넣으면 쓸만하고, 레이카르트도 있고, 애시앙을 쓰면 전형적인 투볼란치라서 제가 말했던 이 하프 스페이스 뚫고 올라와가지고 크로스 올리는 게 안 돼. 야, 그리고 급여 이십이짜리 풀백이 이거 스탯 보소 이거. 벨라노바도 좋았지만 얘는 급여 이십이에 더 말이 안 되네. 맛 한번 볼까? 어, 눈 아파. 아, 이거 뭐 아다리 뭔데 이거. 좋아. 음.
와, 후! 죽을 뻔했다. 이 기세로 역전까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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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역전까지 가야지. 오, 와, 씨. 그렇지. 뭐야, 칼라브리아 잘하네. 와, 휴, 와, 이 힘든 싸움을 이겼다. 오늘은 여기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